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부자가 되는 채널의 돈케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타 회사에서 스카우트 해왔는데요. 어, 노 팀장님이라고, 예, 제가 모셔왔습니다. 인사드리죠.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태영 팀장입니다. 이번에 새로 같이 합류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고 떨리기도 하는데 옆에 대표님이 많이 도움 주셔가지고 네, 파이팅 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요? 알겠습니다.
네,
예, 저희 팔 팀장님, 어, 모셔왔고요.
네,
이번 저희가 영상 주제는 그 삼 대 질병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암하고, 어, 뇌질환, 심장질환 이렇게 좀 나눠서 한번 좀 영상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암 아시죠? 암?
그렇죠.
암보험.
아무래도 가장 많이 진단을 받는 암이고 사람들이 많이 두려워하는 질병이죠.
네. 네. 그쵸. 일단은 뭐 그 실비보험 다음으로 아마 암보험 쪽으로 좀 많이 가입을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 암에 대해서 좀 이번에 이제 기사나 뉴스 같은 걸 보면 중입식 가속기?
아, 저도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는데 제가 스크립을 해놨어요.
뭐였죠? 네. 네.
그 중입자 가속기라고 기존의 그 암 치료법은 방사선 치료법이나 아니면 항암제 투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는 뭐 삼 세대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를 뭐 주사를 맞는다거나 중입자 가속기에 들어가서 뭐 한 시간 정도 숙면을 취하고 나면은 암이 치료가 되는 획기적인 치료 방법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중입자. 네. 네. 음. 네. 네. 오, 그래요.
네,
그 치료비가 얼마나 정-, 정도 이렇게 좀 나올까요?
치료비가 많이 비싸요. 지금 한 해 치료할 때마다 일억씩 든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주제 중에 그렇죠.
네. 일 회에 일억이죠?
일 회에 일억인데 그래서 지금 많이 진단비 세팅할 때 점점 암 진단비를 볼륨을 크게 키우고 있는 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아, 음, 네. 저도 기사를 보니까 꿈의 암 치료기라고 이렇게 그 주제가 그렇게 딱 떴는데, 이게 아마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첫 그 시행이 된다고 제가 이제 기사에서 봤습니다.
네.
근데 암보험 여러분들은 얼마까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팀장님 얼마나 준비해뒀죠?
저는 많이 들었죠.
얼, 이억 가까이?
이억, 이억 가까이 지금 들어있는데요.
아, 돈은 얼마 정도, 보험료 얼-, 얼마 정도 내실까요?
보험료요?
네.
저는 근데 예전에 들어가지고 지금 전체 세팅되면은 뭐 십만 원 언더에서 지금 보험료 내고 있습니다.
네. 어, 어우, 영어도 잘하셔.
음,
예. 일단 이억까지 가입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억까지 비갱신형으로 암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보험료가 좀 많이 비쌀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비갱신형으로 좀 안전하게 비갱신형으로 좀, 어, 기둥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부족하다 싶으면, 어, 요즘에 뭐 이십 년 갱신, 삼십 년 갱신짜리 상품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갱신 상품을 가입을 했을 때 이십 년 동안 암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험료 저렴하게, 예, 보장을 더 얹어서 중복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예, 이 부분 관련해서는 한번, 어, 여러 보험사 다 비교 가능하신 쪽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내 연령대 기준으로, 어, 암진단비로 오천만 원 또 오천만 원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쪽이 좀 저렴하게 나오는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쪽을 선택하시는 게 좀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암의 치료 방법이 기존에 뭐 방사선 치료를 받는다거나 몸에 막 부작용이 심한 그 항암 치료제 받으면서 머리털이 빠진다거나 체중이 감소한다거나.
그렇죠. 구토도 하고 막 아프잖아. 얼마나 그 정상 세포까지 죽이니까 그게 힘든 거거든요.
그렇죠. 주변에서 그렇죠.
예.
사실은 주변에서 보는 게 더 힘들어요.
음.
그렇게 가족분들 중에 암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 중에는.
네. 네.
근데 이제는 획기적으로 삼 세대 면역항암제 주사를 한 대 맞고 한 시간 동안 중입자 가속기에 들어가서 숙면을 취하고 일어나면은 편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것이고.
와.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돈만 있으면 그냥 암이 딱 완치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암 진단비 우리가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중입자 가속기 예, 관련해서 암보험 관련해서 저희가 좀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예, 암보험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다 댓글 남겨드릴 수 있으니까 예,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예, 다음 시간엔 뇌하고 심장 질환 관련해서 돌아오겠습니다.